아, 미호잖아. 정말 반갑다. 어? 산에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고? 전설의 동물 그리핀이 나타나서 동물들을 괴롭히고 있대. 이를 해결하기 위해 나타난 로봇들의 제왕. 그 이름은 킹가이즈. 동물들을 지키기 위해 4단 변신 카봇 킹가이즈가 간다. 헬로카봇 다음 이야기, 전설의 킹가이즈. 다음 화도 다 같이 헬로 카봇!
올여름을 책임질 뮤지컬 터닝 메카드 앵콜 뮤지컬 헬로카봇 시즌2. 뮤지컬 터닝 메카드를 서울에서 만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시즌2로 돌아온 뮤지컬 헬로카봇. 친구들 함께 해줄 거지?
헬프 큐어 레디 가드 합체. 내 이름은 마이티 가드. 정의를 위해 싸우는 우리의 카봇 사대 개카 골드렉 하늘의 지배자 제트렉 무림의 제트 고수 우가 우가 우가바 하늘 땅 바다 자유롭게 킹가이.
Hello hello 나의 친구 카봇, 우리들의 용감한 친구. 언제나 위험할 때 시계를 돌려봐요. Hello 카봇 카봇, 너무너무 좋아, 너무나 멋있어. Hello hello 카봇 카봇, 우리들의 비밀 로봇 자동차 카봇. 무슨 일이 생길 때면 언제든지 불러봐요. 나쁜 악당 물리치는 헬로 헬로 카봇 카봇.